저는 아내 될 사람이 일하는 거 원치 않습니다. 사회생활이 쉬운 것도 아닌데 돈 몇 푼 벌지도 못하면서 괜히 사람들한테 치이고.
여자 위하는 척 후려치는 거 봐. 결혼하면 어떻게 굴지 각 나온다 나와.
그보단 남편 내조하면서 살림하고 시부모님 잘 모시는 게 훨씬 더 행복한 삶 아닐까요?
나는 가정부 겸 대리 효도해줄 여자가 필요하다.
아이도 엄마가 늘 옆에서 보살펴줘야 정서적으로 안정이 될 거고요.
나는 여자에게 독박 육아를 시킬 것이다.
게다가 착하고 검소하기까지 하면 더 바랄 게 없죠. 사치스러운 여자는 질색이라.
착하고 내가 바람펴도 그냥 넘어가주고 집에서 노는 주제에 내 돈 막 쓰면 가만 안 둬.
현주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제 생각도 그래요. 저도 남자가 나가서 돈 버는 거 원치 않거든요. 조신하게 살림하면서 아이 잘 키우고 내 부모한테 잘하면 되는 거죠. 돈 버는 게 뭔 벼슬이라고. 밥 차려라, 애 잘 키워라, 시댁에 잘해라, 돈 아껴 써라. 요구하는 거 많은 남자들은 딱 질색이라.
서현주 씨, 왜 그 나이까지 결혼 못했는지 알겠네. 말 한마디 안 지고 남자한테 이겨먹으려 드는 여자 아무리 이뻐도 인기 없어요.
아닌데 탄산수처럼 톡 쏜다고 다들 껌뻑 죽던데요.
주제 파악이 그렇게 안 되시나? 오늘 결혼해서 내일 애기 낳아도 노산인데 하루하루 늙어가는 난자 걱정도 하셔야죠. 남자들은 늙은 여자 딱 질색이거든요.
난자만 늙고 정자는 안 늙나 봐요. 제 난자가 34이면 그쪽 정자는 43인데 괜찮겠어요?
이 아줌마가 진짜.
아,
순자!